안녕하세요, 아재모바일입니다. 휴대폰 기종별 지원금 시세 공유드립니다. 저희 시세는 현재 판매가 됐던 정책을 기준으로 전달해드립니다. 주변 매장들과 어느 정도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발품을 팔아보시는 매장의 정책이 더 좋을 수도 안 좋을 수도 있다는 점 고려하셔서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최고의 정책은 피했습니다. 어느 정도 평균치에서 조금 이상의 정책을 가지고 공유를 드리며 새로 바뀐 현금 영수증 의무 발행으로 인해 지원금에서 부가세 십 퍼센트를 제하고 공유를 드립니다. 세금까지 계산이 안 된 지원금을 공유드리면 현장에서 만나보시기 힘든 정책이 될 수 있기에 부가세 금액만큼은 빼고 공유를 드립니다. 현재 현금 영수증 의무 발행으로 인해 어수선했던 시장 분위기가 많이 안정화가 됐습니다. 매장 지원금을 지원받는 방향은 기존과 동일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기존과 동일하게 현금 환납을 매장에서 바로 진행해서 개통하는 경우가 있으며 매장 지원금을 기기값에서 빼주고 나머지 기기값을 할부로 개통한 후 고객센터나 직영점에서 고객이 직접 완납을 잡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다른 케이스로는 페이백으로 고객에게 현금 지원해주는 경우까지 있습니다. 어느 쪽으로 매장 지원금을 지원받던 서류 잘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희 시세표 보시는 방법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부분 제조사 구별이며 두 번째 칸은 모델별 구분입니다. 모델별 파이브지와 LTE 서비스만 구분을 했으며 다음은 단말기 출고가입니다. 다음은 지원금 기준 초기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사용해야 할 요금제입니다. 그리고 해당 요금제 기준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, 월 할인 금액입니다. 색으로 공시 구매하는 것이 좋은지 선택약정으로 구매하시는 것이 좋은지 추천해 놓았습니다. 다음은 해당 모델별 번위, 기변, 기대치 지원금 시세입니다. 새로 추가된 부분입니다. 표 상단을 보시면 휴대폰 구입 후 인터넷 티비, 동시가입 시 현금 지원이란 칸이 있습니다. 말 그대로 휴대폰 구매 시 인터넷 티비를 함께 가입하고 받을 수 있는 현금과 상품권 지원금 시세입니다. 이 금액만큼은 매장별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십만 원 이상을 두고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꼭 휴대폰 가입 후 동시에 가입해야 가능한 금액이며 휴대폰 비구매 시 금액이 나올 수 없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또한 절대 인터넷 티비 지원금은 휴대폰 지원금과 별개라는 점 이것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SK 지원금 시세 삼성 모델입니다. 다음은 애플 모델입니다. KT 삼성 모델입니다. 다음은 애플 모델입니다. 마지막으로 LG 삼성 모델입니다. 다음은 애플 모델입니다.